안녕하세요. 필승 원투낚시 시도 지금 장봉도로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 선내, 배 선내예요. 선내. 사람은 없고 차들은 그렇게 많지 않네요. 평일이라서. 대표 시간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앞에 보이는 게 제 오토바이. 짐을 잔뜩 실었죠. 지금 시도는 삼목항에서 시도는 10분 정도 걸리고요. 장봉도까지는 40분 소요입니다. 저희 출발했고요. 오토바이랑 사람은 운전자는 6,000원이고 차는 저희 일단 자리 잡고 날씨도 편하고 바람이 안 있는 것 같아요. 이따 뵙겠습니다. 여기가 신도인가 봐요. 신도. 이제 10분 만에 여기 신도 왔는데. 아, 예, 알고 있습니다. 신도. 오, 신도도 괜찮네요. 저 선착장 저쪽에 배 세우는데 옆에 쭉 있는데 물 빠지면 어디까지 빠지는지 몰라갖고 일단 여기는 장봉도에서 나오면서 검색을 해볼게요. 탐색을 해볼게요. 예, 여기 장봉도 도착해서 선착장에서 내려서 오른쪽으로 쭉 오니까 이런 편의시설도 있고 여기 화장실도 있는데 운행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확인 안 해봤어요. 불은 안 켜져 있네요. 예, 요 옆에다가 텐트 쳐도 될 것 같아요. 일단 낚시는 여기서 하면은 물은 계속 있을 것 같아요. 예, 없으면 뭐 쉬든가 하고. 일단 여기 뭐 슈퍼도 없고 아무것도 없네요. 산 밑에 여기 가로등 하나 있어갖고 가로등 있는 데가 아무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도 공간도 넓고 낚시하기는 딱 좋고, 아까 전에 오토바이 세워놓은 데도 낚시하기는 좋아요. 주차장인데 저 조그만 다리 있잖아요. 다리 그 밑에인데 일단 안쪽으로 좀 들어와서 진행해 볼게요. 펜션도 있고 민박도 있는 것 같은데 민박도 있고 일단은 이렇게 해서, 아, 시골집 너무 좋다. 시골집 농장이 여기도 길이 있네요. 길 잘 돼 있네요. 웬만한 도로보다는 시골 도로보다 길도 잘 닦아놨네요. 농장도 있고, 농장이에요, 농장. 아, 이런데 집 얻어서 살고 싶다. 일단 자리 피고 올라가겠습니다. 또 도착해서, 예, 여기 화장실이 있어요. 여기 사용 가능하답니다. 예, 옆에다가 텐트 치고, 텐트를 좀 큰 거 갖고 왔어요. 이번에 1인용보다는 3, 4인용으로 지금 들고 와갖고, 예, 아까 오토바이 두세 번 넘어졌어요. 타다가 넘어진 게 아니고 세우다가. 아, 짐이 너무 많다 보니까 짐을 줄여라 줄여라 해도 그냥 죽으라는 거죠. 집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 같으면은 줄여서 하는데, 여기 편의시설도 있고, 예, 비피할 때도 있고, 여기는 선착장 내리자마자 오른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가로등도 하나 있어요. 가로등 밑에다가 텐트 치고 일단은 여기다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지금 한 대 던져놨는데 미끼는 꼴뚜기로 시작을 해봅니다. 야간이기 때문에. 주간에는 요거를 해보고 몇 번 던져보고 없으면은 지렁이로 염장을 한번 던져보고 탐사를 쭉 해볼 겁니다. 예, 여기는 되게 어둡죠? 밤이라서. 예, 선착장인데 배는 안 다니는 것 같아요. 다녀도 여기 배가 조그만한 배들밖에 없어요. 여기 또 조그만 다리도 있고, 주민분이 어르신이 얘기하시는 게 저 건너가서 하라는데, 걸어서 오토바이는 못 들어가고 걸어서 한 200m가 넘는답니다. 저. 예, 위험하다고 얘기는 하네요. 거기 저 바위가. 예, 탐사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필승티비. 자, 장봉도의 아침을 맞이하여 일어났습니다. 예, 어저께 망둥어 3마리, 예, 밤에 해보니까 꼴뚜기로 망둥어 3마리, 씨알도 크고, 예, 때깔은 좋네요. 예, 아, 좋습니다. 좋아. 예, 여기는 주차장이고, 예, 주차장인데 그렇게 뭐 주민들도 사용하지 않는 것 같아요. 슈퍼, 낚시 슈퍼 여기 사장님께서 저기 물 빠지면 돌섬 쪽에 가갖고 저서 인천 쪽으로 치라 그러는데, 일단 뭐 여기는 물살이 좀 세긴 세네요. 일단 이쪽에 오른쪽이나 왼쪽에 내려가서 자갈밭이더라고요. 예, 하든가 해야지. 저쪽은 선착장 어제 배 타고 들어온대. 예, 일단은 완전 무장을 했습니다. 완전 무장을 하고, 다른 데는 안 추운데 손하고 발이 시려워서 발 깔창 핫팩 깔았고요. 예, 손만 시렵네. 손만 시려워. 이렇게 쭉 200m가 넘는답니다, 여기가. 예, 여기 안내문 써있네요. 이렇게 써있고, 여기가 장봉 몰고 구름다리. 예, 구름다리네, 구름다리. 이따가는 삼각대하고 들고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려고. 예, 어저께 저 안쪽에 텐트 쳤다가 여기 선착장 보이시죠? 저 입구에서는 괜찮은데 내려가니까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다시 올라왔습니다. 이쪽으로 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이따 뵐게요. 네, 필승TV 생존 신고합니다. 오늘 이틀 두 밤 자고 일어나서, 여기는 발판도 좋고 요 주차장이라서 차 갖고 오시는 분들도 좋은데 던지기도 좋고 한데, 여기 물살 너무 셉니다 여기. 예, 들물 때는 이쪽으로 들어가갖고 저기 다리 밑에 가리비 보이죠? 줄 다 끊어지고, 예, 날물 때는 저쪽으로 이빠이 흐르는데 오른쪽으로 흘러갖고 일단 정리하고 선착장 쪽으로 한번 이동해서 진행해 볼게요. 요 건물 여기 보시면은 슈퍼가 있어요. 낚시 도구 다 팔고, 사장님이 낚시를 좋아해서 채비도 만들어서 직접 파신답니다. 그 묶음추는 마음에 안 들어서, 예, 이렇게 하시고, 여기 배도 요 큰 배 이것도 슈퍼 거고 작은 배 저것도 슈퍼 건데 이거는 전세식으로 70만원이랍니다. 70만원. 예. 70만원이면 1인당 10만원씩 해갖고 7명은, 최소 7명은 모아야 갈 수 있는 거죠. 예. 별바다 배입니다. 예. 일단 이거 다 접고 이동해서 뵙겠습니다. 장봉도 오늘 3일차, 장봉도 편 3일차. 여기 매표소 바로 옆에 화장실 있고요. 바로 매표소 건너편에 보면은 선착장이 있어요. 지금 간조라서 만조 때 한번 해봤는데 놀래미 지금 오수 중이에요. 오수. 씨알은 손바닥만 하고요. 다른 거는 입질을 안 하네요. 예, 지렁이 꽂아갖고 놀래미 잡았는데 지금 꼴뚜기로 바꿨어요. 바꿔갖고, 아, 달이 떴네, 달. 이쪽도 선착장이고, 여기 광장. 여기는 뭐 관광 안내소라는데, 예, 이렇게 뒤쪽에 숨어갖고, 숨은 게 아니고 여기 벽이 가려져 갖고 상당히 춥지도 않고 좋아요. 바람도 다 막아주고. 아, 민박은 한번 알아봤는데 5만원짜리가 있더라고요. 예, 정 추우면은 바람, 바람, 추우면은 그쪽으로 가든가. 일단은 어제는 저 안쪽에서 해갖고 망둥어 한 40마리 잡아서 동네 주민한테 나눔 해드리고, 씨알도 크고 머리도 크고 알도 꽉 찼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뭐 망둥어가 없나 봐요. 입지조차도 안 하네요. 예, 놀래미만. 예, 이번에 꼴뚜기로 한번 기다려 봤다가 별 반응 없으면 지금 한 두 번째 꺼졌는데 반응이 없네요. 예, 지렁이로 갈아타겠습니다. 예, 계속 진행해 볼게요. 예, 아까 전에 거기 저 위에 매표소 옆에서 하다가, 예, 여기 선착장 여기는 배가 들어왔다가 만조 때는 이쪽으로 들어오고 간조 때는 저 옆으로 들어오더라고요. 예, 여기 물 빠져갖고 이쪽으로 왔는데 저쪽으로 치면은 놀래미만 계속 물고, 요 오른쪽으로 치면은 입질은 까딱까딱 오는데 꼴뚜기는 전혀 입질이 없어요.
수온이 너무 차갑고 꼴뚜기가 얼어버리네요. 진짜 뭐 지렁이는 반응이 오네요. 생명체는 아직 확인을 못했는데, 놀래미 같아요, 입질이. 아, 비행기 날아가. 어머, 뭐야? 비행기 날아가는 거 봐요, 비행기. 바로 머리 위에서도 날아가요. 저기 공항 위에서. 바람 쩐다, 쩔어. 태풍 바람이. 네. 네, 계속 진행해 볼게요. 아까 놀래미 잡은 거는 고양이 5마리 다 줬어요. 네, 빙통이. 예. 안녕하세요. 오늘 3일 아침 선착장 쪽에서 내려와갖고 지금 간조라서 간조는 찍었고요. 이제 물 돌았을 거예요. 천천히 올라가야지. 배가 시원함 채워야지. 배가 우선이니까. 여기는 들물 때는 배를 여기다 세우고 날물 때는 저쪽에 세운답니다. 여기 직원 말로는 그렇게 얘기하네요. 아, 여기 놀래미 밭입니다. 놀래미 밭. 어제 새벽에도 6마리 잡아서 동네 주민한테 나누하고 또 한 마리 잡았는데, 쥐놀래미가 뭐 금어기라고 얘기는 하는데 언제까지인지는 제가 검색을 안 해봐갖고, 예, 아무튼 간에 진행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게 장봉도 편. 아, 여기가 야달 가는 길인데, 여기 장소가 되게 좋네요. 근데 지금 폐쇄해 놔갖고 문을 닫아 놨네요. 화장실 있고 괜찮네요. 저 안으로 더 들어가야 야달인가 봐요. 요 뒤에 산, 오, 텐트 치워도 되고. 지금 뭐 간조라서 완전 뻘밭이네요. 배도 있고 뻘밭이고. 야, 이거 멋지네요. 근데 문을 닫아 놨네요. 여기는 운영을 안 하나 봐요. 여름에만 하나. 일단 저 안쪽에 들어가서 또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야달이라고. 장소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네요. 네, 선착장이 길어갖고 산도 있고, 물은 지금 간조라서 들물인 것 같은데 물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어우, 저기 용이 내려올 것 같아요. 용이 승천할 것 같아요. 여기가 야달이라는데, 야달 선착장이라는 데인데, 그리고 낚시하시는 분들 두 분 계시고요. 턱이 있어. 세 분이네? 세 분이 계시네. 미역 잡으러 선착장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네, 장봉도 편. 오늘은 여기 지금 선착장 여기는 끝나갖고 밑에까지 내려와서 중간으로 한번 쳐봤습니다. 지금은 여기 놀래미 이수했습니다. 이수 놀래미가 좀 크죠? 손바닥보다 작은 거는 방생하고, 예. 여기가 서해 뭐였지? 하여튼 여기 뭐 여수배가 들어와갖고 운행을 하나 봐요. 두 개 회사가 있는데, 아까 뭐였지? 한남? 한남배. 그 배들만 지랄하네요. 낚시 못하게. 참. 예, 서해호는 아무 소리 안 하는데 한남호인가? 예, 이제 알았으니까 그 배는 안 타는 걸로. 여기는 주말에 30분에 한 번씩 오네요, 배가. 예. 어차피 뭐 배야 다 똑같은데 뭐 한 시간에 하나씩만 있어도 충분한데 얘들이 밀고 들어왔답니다. 이게 적자라는데 뭐가 남는 게 없답니다, 말로는. 나는 뭐 이제 들물 시작입니다. 들물 시작이고, 선착장하고 이제 배가 이제 저쪽 선착장으로 갈 거예요. 여기는 안 오니까 마음 놓고 해보겠습니다. 이제 물 차면은 이제 저 위에 올라가서 또 해야죠. 저기서는 이제, 아, 그리고 제가 채널이 영구 제명인지 24시간 정지라 그랬는데 24시간 지나도 안 풀어주네요. 그래서 지금 채널을 하나 만들었는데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설정하는 것도 좀 까다롭고, 일단은 저녁에 방송 한번 켜볼게요.
네, 장봉도 이제 오늘 5일째인가 6일째인가 날짜 가는 것도 모르겠네요. 지금 뭐 볼락하고 놀래미는 한 거의 4자, 3자 후반 요렇게 올라오네요. 아직 금옥이라서 방생한 것도 많고 거의 다 방생했습니다. 고양이도 좀 주고. 그래도 인천에서 지금 12월 달에 다른 데는 뭐 망둥어라도 조금 올라오는 것 같은데, 여기는 이상하게 포인트가 요 첫 번째 선착장이 놀래미, 망둥어는 전혀 입질 없고요. 놀래미하고 볼락, 네, 밤에는 예, 장어하고 뭐 다른 거는 여기 왔을 때 3일째인가 저 안쪽에서 해갖고 망둥어 많이 잡았거든요. 저 두 번째 선착장은 망둥어 밭이고요. 뻘밭하고 모래밭이 있더라고. 일단은 여기는 탐사는 거의 다 끝났는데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누군가 오시면은 짐을 차로 이동해야 돼요. 오토바이 싣고는 길이 안 좋아서 야달 선착장이라고 있는데, 일단은 뭐 3일 정도, 이틀 정도는 저 안쪽에서 하다가 저 안쪽 선착장 쪽에서 하다가 주차장하고 이제 여기 매표소 쪽으로 나와서 여기서 지금 한 이틀, 예, 이틀, 오늘 3일 밤 정도 됐는데, 물메기도 잡았고 낮에 우럭, 농어, 예, 그거는 사진으로 올릴게요. 그리고 제가 불미스러운 일이 좀 있어 갖고, 예, 싫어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갖고 채널을 이동하게 됐어요. 새로 파갖고 새로 시작할 거예요. 예, 그렇게 하시고, 지금 엊그저께 라이브 하다가 음악을 한 9시간 들었다고 저작권으로 정지를 당한 김에 요번에 새로, 예, 아이디는 닉네임은 똑같아요. 예, 그림만 좀 틀릴 뿐이에요. 예, 만화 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고 오늘은 마무리하고, 예, 또 다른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예, 장봉도는 이번 주까지 미션 받아갖고 계속 있을 거고, 또 2탄을 또 찍든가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